국세기본법상 법인으로 보는 단체에 대한 설명. 국세기본법에서는 법인격이 없는 단체라도 일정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이를 법인으로 보는 단체로 규정하여 세법 적용상 법인과 동일하게 취급합니다. 이는 법인격이 없어도 독립된 경제활동 주체로서 세무상 의무를 수행할 필요가 있는 단체를 관리하기 위함입니다. 1. 법인으로 보는 단체의 요건. 법인으로 보는 단체는 다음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공동사업을 수행하거나 재산을 독립적으로 소유 및 관리. 단체가 법인격이 없더라도 특정 사업을 공동으로 수행하거나 독립적으로 재산을 소유, 관리하며 경제적 활동을 영위하는 경우 해당됩니다. 단체의 조직 및 운영에 관한 규정 보유. 단체는 의사결정 방식, 구성원의 권리와 의무 등을 규정한 조직 및 운영에 관한 규정을 보유해야 합니다. 이는 단체의 독립성과 지속성을 확인하기 위한 기준입니다. 2. 세법 적용상 취급. 이러한 단체는 법인이 아니더라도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 등에서 법인으로 간주되어 세무 신고와 납부 의무를 이행해야 합니다. 예컨대 조합, 협회 등은 법인으로 보는 단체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3. 신고 절차와 세무관리. 단체가 법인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관할 세무서에 법인으로 보는 단체로 등록해야 합니다. 등록 후 해당 단체는 법인세 신고, 납부 의무를 지니며 단체 내 소득 분배도 세법상 규정을 따릅니다. 4. 실질과세 원칙 적용. 국세기본법에서는 실질과세 원칙에 따라 형식적 요건보다 실질적인 경제적 실체를 중시합니다. 따라서 단체의 조직적, 지속적 활동이 경제적 목적을 갖고 있다면 형식적으로 법인이 아니더라도 법인으로 간주됩니다. 결론. 법인으로 보는 단체에 대한 규정은 세법 적용의 공평성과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이를 통해 법인격 유무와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경제활동을 수행하는 단체의 세무상 의무를 명확히 하고 세제의 형평성을 도모합니다.